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예, 오늘은 yield입니다. 예, yield 하면 생산하다는 말이 있고 또 휘어지다 또는 굴복하다, 항복하다 이렇게 사용이 되거든요. 생산하는 것과 항복하는 것 전혀 어, 연관성이 없어 보이죠? 예. 그리고 생산하는 것, 휘어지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죠? 예. 이거는 껍데기이기 때문에 연관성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사진은 다 껍데기만 수록되어 있다 했죠. 그런데 이 알맹이를 가지고 속을 들여다보면은 다 하나의 가족입니다. 예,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낌까지 어, 가질 수 있어요. 예. 예, 이것은 이제 어, 껍데기들입니다. 사진에 다 있는 껍데기들이죠. 예. Yield의 알맹이는 허리를 굽히다 이런 뜻입니다. 기본 개념이 그래요. 예. 예, 항복하고 굴복하는 게 뭐예요? 허리를 굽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예를 들어서 he yielded to his enemy 하면 그런 그의 적에게 허리를 굽혔어요. 무릎을 꿇었어요. 예. 그게 굴복하는 거잖아요. 항복하는 거잖아요. 예. 여기는 이제 비유적으로 어, 그는 그 유혹에 무릎을 꿇고 말았다. 즉 어, 저항하지 못한 거죠. 그죠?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고. 자, 이건 이제 휘어지다, 부서지다 하는 것이 뭐야? 사람이 허리를 굽히듯이 어떤 것이 굽어지는 걸 말해요. 버티지 못하고 굽어지는 것. 예를 들면은 his back yielded under the burden 하면은 어, 그의 어, 뭡니까? 등이 그 무거운 짐에 짐에 짓눌려서 허리가 휘어진 거예요. 버티지 못한 거예요. 예. The branch began to yield 하면 그 나뭇가지가 휘어지기 시작했다. 그 압박에 이기지 못하는 거죠. 사람이 허리를 굽히듯이 무릎을 꿇듯이 나뭇가지가 휘어지는 거예요. 굽는 걸 말하죠. 개념은 똑같죠? 예. 이제 도로에서 차가 다른 차에게 양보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럴 때도 사용하는데, 예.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상대에게 허리를 굽혀 상대를 존중하잖아요. 그죠? 예. 그렇듯이 다른 차가 먼저 지나가도록 내가 허리를 굽혀 어, 양보를 하는 걸 말해요. 당신 차 먼저 지나가세요. 이렇게 내가 허리를 굽혀서 그 사람을 존중하는 어, 상대편 차가 먼저 지나가게 한다는 뜻이겠죠. 예. He yielded to oncoming car. 예. 반대편에서 오는 차를 말하죠. 반대편에서 오는 차에게 길을 먼저 양보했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Yield sign 하면 양보 표지판이 되겠네요. 그죠? 예, yield. 도로 표지판 보면은 yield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먼저 지나가세요. 이런 뜻이에요. 예. 자, 뭐 생산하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물론 이제 명사로도 사용합니다. 이거는 뭐야? 우리가 일을 하려면 밭에서 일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허리를 굽혀서 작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작업을 해서 뭔가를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그런 느낌입니다. 자, 여기는 This land yields a good crop. 이 땅은 수확량이 아주 좋아요. 이 말이에요. 많은 crop, 어, 뭡니까? 작물을 어, 만들어낸다 이런 말이 되겠네요. 예. The yield this year has doubled. 금년의 생산량은 두 배가 되었습니다. 예, 허리를 굽혀서 작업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산해내는 거예요. 예. 어, 여기는 동사고 여기는 명사로 사용된 걸 보여주는 겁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네요. 예. 이거는 동사다, 그죠? 예. 야, yielding 해가지고 이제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이것도 뭐 유연하고 순종적이고 수확이 많은 것이고 돼 있지만은 개념은 똑같아요. 유연한 것은 물질의 상황이 달라질 뿐이에요. 이거는 뭐예요? 사람에 대해서. 아, 이거는 생산에 대해서 그런 거예요. 자, 예를 들면 the bed is too yielding 하면은 그 침대는 너무 푹신푹신해요. 휘어져 버리는 거예요. 예, 사람의 허리를 굽히듯이 푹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죠? 아, 그런 느낌. 밟으면 푹 들어가는 거예요. 휘어지는 거죠. 얘는 사람에 대해 사용한 거예요. He's yielding 하면 뭐예요? 내가 무슨 어, 명령을 하면은 허리를 굽혀요. 무릎을 꿇어요. 그러면 뭐예요? 내 말을 잘 듣는 거죠. 항복하는 거나 똑같은 거죠. 반면에 unyielding 하면은 고집이 센 거예요. 무릎을 꿇지 않는 거예요. 허리를 굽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집이 센 거죠. 그죠? 예, 여기서는 high yielding variety. 이거는 품종을 말하죠. variety라는 말은 종류. 생산량이 좋은 거죠. 허리를 굽혀서 열심히 어, 물건을 만들어내는 걸 말하겠다. 그죠? 아, high가 붙었으니까 high yielding. 예, 간단하죠. 예, 기본 개념을 알면은 어, 아주 부드럽습니다. 한눈에 모든 것이 큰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큰 그림이 그려지면은 작은 것들은 전부 따라오거든요. 예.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